보면 볼수록 점점 더 빠져들게 만드는 드라마 악귀가 벌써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시청률은 10% 선에서 정체 중에 있는데요. 아마도 재미와는 별개로 해석하기 난해한 주제들로 인해 이탈하는 시청자가 조금씩 생기는 듯합니다. 어제 방영된 6회에선 여러 떡밥들이 추가로 공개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베일에 쌓여있던 나병희에 대한 스토리가 조금 풀렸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나병희가 최종 빌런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나병희는 마치 엄청난 위협을 받고 있는 사람처럼 집안에 경비원을 둘러놨고 또 집의 내부와 외부 곳곳에 CCTV까지 설치해 놓았습니다. 또한 자신은 CCTV를 상시 확인할 수 있는 골방에 박혀서 지내고 있죠. 이것은 나병희 역시 자신을 언제 해칠지 모르는 악귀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행동으로 보이네요. 또한 나병희는 여전히 유일한 핏줄 염해상에게 냉정하게 대하고 있습니다. 염해상이 붉은 댕기와 푸른 옹기 조각을 가지고 와서 이것들에 대해 아냐고 묻자 나병희는 대답 대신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쳤죠. 아마 나병희 역시 이 아이템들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듯합니다. 그런데 나병희의 이런 행동을 보면서 혹시 구광모 이전에 악귀에 쓰인 사람이 바로 염해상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가장 의심가는 장면 중 하나는 어린 염해상이 자신의 엄마가 말리기 전에 문을 열었던 장면이었죠. 보통 문을 열면 해당 사람의 외모를 한 악귀가 등장하는데 어린 염해상이 문을 열 때는 머리를 푼 귀신의 그림자만 보였습니다. 그 말은 염해상이 바로 악귀 본체일 수도 있다는 말이죠. 염해상의 엄마는 특별 출연한 문숙 배우에게 5개의 금주를 만들어달라 부탁하였습니다. 염해상의 엄마 역시 악귀를 퇴치할 목적이었는데요. 엄마는 염해상의 아버지 장례식 도중에 아픈 염해상을 데리고 어디론가 떠났습니다. 다른 아이템들을 땅에 묻고 마지막으로 붉은 댕기를 처리하려는 그 순간 염해상이 문을 열었고 문 밖에는 악귀의 그림자가 있었죠. 이를 볼 때 염해상의 엄마는 아들에게 붙은 악귀를 떼내기 위해 죽은 자의 기운을 얻고자 누군가 사망했던 이곳까지 아들을 데리고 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갑작스런 염해상의 아버지 죽음 역시 악귀가 붙은 염해상과 어떤 연관이 있었고 그걸 알게 된 나병희가 염해상을 지금까지도 증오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네요. 또한 악귀에 쓰인 구산영은 염해상에게 내가 죽인 걸까? 아니면 너가 죽인 걸까? 라는 멘트를 던졌습니다. 이 말에서도 염해상이 악귀의 본체였음이 의심스러운 상황인데요. 물론 악귀가 처음부터 염해상에게 붙은 건 아닐 겁니다. 이 떡밥을 풀려면 태자귀를 만든 최만월부터 시작해야 하는데요. 분명 이 태자귀는 어떤 원한을 품고 자신의 원한을 구산영이 풀어주기를 바라고 있는 듯합니다. 6회에서 아귀의 정체를 알려준 것도 그 이유 때문인 듯한데요. 과연 최만월과 나병희가 무슨 관계였을지, 원한을 산 악귀가 어떤 순서로 옮겨붙게 되었는지 등 아직도 풀어야 할 숙제가 많이 남아있어 보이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